자, 이제 어젯밤이었습니다. 이제 메이저리그의 이 한 역사, 어떤 역사냐?
네.
사실 좋은 역사면 좋겠는데, 이 먹튀계의 큰 획을 그은 이 크리스데이비스 선수, 이 먹튀계의 한 획을 그은 역사가 별이 졌다라고 이제 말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먹튀의 역사죠. 네. 아마 제가 두 눈으로 본 메이저리그 역사상 <laughs> 최악의 먹튀가 아닐까?
<laughs> 두 눈으로.
정말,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뭐 얼마 전에 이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이제 다저스를 넘어서 잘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해드렸는데, 사실은 이 크리스데이비스 선수, 오늘 말씀드릴 크리스데이비스 선수도 거기에 이제 못지않은 이 최악의 이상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못지 않다뇨. 이상이지. 푸홀스가 그냥 커피면 <laughs> 크리스 데이비스는 TOP 정도.
네.
그래서 이제 데이비스도 성명을 남겼더라고요. 오리올스 구단과 이 구단주 피터 안젤로스 가족, 그리고 팀 동료들과 코치들 모두에게 감사를 표하고 싶다.
앙헬로스. 네.
메릴랜드 대학 아동병원과는 은퇴 이후에도 계속할 것이다. 영원히 간직할 많은 추억에 감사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요. 사실 뭐 저희가 일단 먼저 좀 좋은 얘기를 좀 먼저 해보자면, 이 크리스데이비스 선수가 이 볼티모어로부터 매년 2천만 달러가 넘는 연봉을 그동안 많이 받아왔잖아요.
좋은 얘기부터 합시다.
근데 그 중에 이 아동병원,
한 10%에서 20% 정도를 기부를 하는데 쓰셨대요.
그래요. 한 300만 달러 정도를 이제 이 아동병원에 항상 기부를 할 정도로 굉장히 좀 지역사회에 환원하는 것에도 굉장히 좀 관심이 많았다라는 점을 일단은 좀 말씀을 드리고, 왜냐면 사실 이 많은 연봉을 받는다고 했을 때, 아니 뭐 나도 저만큼 받으면 그만큼 베풀 수 있지.
네. 그건 진짜 킹정이죠. 네.
이게 사실은 진짜 그 입장에 돼보면 이게 쉽지가 않은 일이잖아요.
그렇지. 그게 안 돼. 특히 우리 같은 사람들은 <laughs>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이게 뭐 기부를 하면 뭐 미국 부자들 왜 기부하는 줄 아냐, 이거 다 세금에서 깐다.
그래.
그래도 힘들어요, 사실.
그치, 맞아요.
진짜 이거는 칭찬해 줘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요. 볼티모어 구단도 이제 크리스 데이비스의 은퇴 선택에 이제 좀 성명을 밝히기도 했었죠.
네. 네, 이제 훈훈한 얘기는 뒤로 하고 이 크리스 데이비스의 커리어를 한번 짚어보려고 해요. 제가 간단히 요약하자면 메이저리그판 박병호다. 그러니까 박병호 선수의 KBO 리그 커리어랑 이 크리스 데이비스의 커리어랑 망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닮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텍사스의 일루수들이 전설이 있어요.
그쵸.
텍사스에서는 못하는데 다른 데 가면 다 터지거든요.
트레이드 돼서 가면은 또 잘한다.
네.
이런 좀 그 전설이 있지.
테셰이라도 있었고, 그리고 에드리안 곤잘레스도 사실 텍사스 출신입니다. 근데 테셰이라도 애틀란타로 가서 터진 다음에 양키스에서 커리어를 쌓았고, 그리고 에드리안 곤잘레스 같은 경우에도 샌디에고에서 터진 다음에 보스턴 거쳐서 다저스로 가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크리스 데이비스도 2군 본즈라고 하죠, 흔히.
그쵸. 그렇죠.
이 마이너리그에서는 엄청 잘하는데 메이저리그에만 올라오면 1할 때 타자인 거야.
그래, 이게 이 크리스 데이비스 선수도 그 메이저리그 혹은 이제 경쟁에 대한 요 압박감을 이겨내지 못했었다라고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2011년에 볼티모어로 트레이드가 됐는데 이 해는 별로 기회를 받지 못했는데 다음 해였죠.
네.
2012년 33홈런을 치면서 이제 갑자기 정상급 거포 1루수로 어느 정도 각성한 듯 하더니 그 다음 해였죠. 53홈런 138타점으로 메이저리그 홈런 타점 1위 차지합니다.
야.
여기까지가 이제 크리스 데이비스의 이제 화려한 커리어의 이제 시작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2014년에 한번 망했어요. 1할 때 타율에 그쳤었는데 2015년에 다시 47홈런으로 메이저리그 아메리칸 리그 홈런 1위 차지했었죠.
그래. 그러니까 이 크리스 데이비스 선수의 그 트레이드 마크라고 한다면 사실 진짜 이 스윙도 약간 뭐라 해야 될까? 매가리가 없다 그래야 되나?
그렇죠. 이렇게 되게 살짝 툭 쳐요.
그냥 스윙 스피드도 빠르지도 않잖아요.
네, 그렇죠.
이렇게 툭 갖다 맞히는 건데 공은 그냥 뿅.
공은 진짜 뿅 하고 나갔잖아요. 이게 만약에 스탯캐스트 시대에 제대로 측정을 했다면 크리스 데이비스의 파워는 적어도 스탠튼급은 됐을 것이다. 당시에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요?
대신에 이 특징에서 알 수 있듯이 힘은 엄청 센 힘캔데 민첩이 떨어지는 거야.
민첩이
그래가지고 타율은 생각만큼 나오지 않았어.
아, 그리고 마음도 여려.
예. 마음도 엄청 여려요.
<laughs> 거포인데 마음이 여린 또 그런.
마음이 여리면 문제가 뭐냐면 슬럼프에 빠지면 이제 자기 혐오에 빠지면서 아, 내가 이렇게 쓰레기인데 부진이 길어져요.
그치, 그치. 부진이 길어진다.
예, 이런 약점이 있기도 했지만 몰아칠 때는 정말 잘했던 선수였어요.
그래요. 그래서 2015 시즌이 끝나고 나서 이제 대형 계약을 또 맺게 됩니다.
이 피트 앙헬로스 이제 볼티모어 구단주가 이 크리스 데이비스의 개인적인 팬이기도 했대요. 그래가지고 7년 동안 1억 6,100만 달러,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는 1,881억 원 정도 돼요.
아, 그니까 이게 사실 이 당시에 이 볼티모어도 원래는 이 크리스 데이비스 선수 외에도 이제 FA 시장에 나온 다른 선수들을 투수를 사실은 이 볼티모어 입장에서는 좀 샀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구단주가 워낙 이 크리스 데이비스 선수를 좋아하다 보니까 구단주가 하라는데 어떻게 이 계약을 한 부분도 좀 없지 않아 있었다.
네. 사실 투수 샀어야지. 네. 네. 여기서 약간 쎄한 느낌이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이후에 크리스 데이비스의 커리어는 정말 충격적일 정도로, 네, 충격적일 정도로 내리막을 겪는데 2016년에는 그래도 타율은 2할 2푼 1리였지만 홈런은 38개를 치기는 했어요.
여전히 뭐 이 홈런 만들어내는 능력, 뭐 타점을 뽑아내는 능력 같은 경우에는 남아 있었다.
있었죠. 네. 그리고 2017년에도 어쨌든 26홈런을 치긴 했어요. 근데 뭔가 여기서부터 느낌이 이상하긴 했어.
타율이 2할 극초반대로 떨어졌으니까요.
네.
하지만 나름 이제 그래도
이제 시작이 근데 이때까지는 괜찮아.
그렇죠.
차라리 이 정도까지만 해주지 <laughs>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이게 일종으로 치면은 약간 예고편 같은 느낌이었잖아요.
네.
그런데 2018년에는 타율 1할 6푼 8리에 16홈런, 2019년에는 타율 1할 7푼 9리에 12홈런, 2020년 지난해에는 홈런이 없었죠. 그리고 경기도 8경기인가 밖에 나서지 못했고요.
그래. 그러니까 제일 기억나는 게 2019년에 한번 크리스데이비스 선수가 엄청 그 화제를 몰고 왔었던 게 연속 무안타 기록 때문에 이 메이저리그 팬들의 모든 관심을 받았잖아요. 이게 뭐냐면
처음에는 조롱이었는데 나중에는 응원받았다.
응원받았고, 그래. 이게 예전에 왜 <laughs> 그것도 있고, 그거 있잖아요.
심수창 선수? <laughs> 연패 계속 길어질 때? 네.
예전에 뭐 오늘은 조 디마지오가 안타를 쳤나요? 라고 이제 인사를 했다고 하잖아요.
네.
예전에 이 메이저리그 팬들이. 근데 오늘 크리스 데이비스가 안타를 쳤나요? 이게 진짜 안타까워서 묻는 그런 팬들이 해외에 굉장히 많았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laughs> 예전에 그랬었죠. 그리고 나서 올해는 이제 시범 경기 두 타석에 나서면서 복귀에 대해서 강하게 열망을 했는데, 결국에 이제 5월에 이 왼쪽 엉덩이 고관절 수술을 받으면서 시즌 아웃이 됐었어요.
그래요. 이랬을 때 이 7년 계약을 좀 정리를 해봤을 때 아직까지 뭐 1년 계약이 뒤에 남아 있긴 하죠. 요 5년을 또 좀 쭉 돌아봤을 때는 이 성적이 좀 충격적인 그런 성적이더라고요.
엄청나죠? 근데 지금 5년 평균으로 따졌을 때 이 타율이 1할 9푼 6리에 평균 18홈런, 46타점, OPS는 0.670이었고요.
네.
7년 WAR 합계입니다. 7년 WAR 합계가 무려 마이너스 2.6승. 그러니까 팀에 마이너스 2,100만 달러만큼 손해를 끼쳤다고 볼 수 있겠죠. 무슨 얘기냐면 이 승리 기여도는 대체 선수에 비해서 이 선수가 얼마나 기여를 했는가. 그랬을 때 WAR 1승당 가치 최근에 한 800만 달러로 계산을 하잖아요. 그랬을 때 팀에 마이너스 2,100만 달러 손해를 끼쳤고 연봉은 1억 6,100만 달러를 다 받았거든요, 결국.
그래요, 그래. 이게 어쨌든 뭐 아까 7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6년이죠.
네. 네, 6년이죠, 6년.
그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6년이죠.
네.
저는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이 크리스 데이비스 선수가 은퇴를 한다 그랬을 때, 야, 진짜 큰 결심했다. 이 잔여 연봉을 안 받고 은퇴를 한다? 야, 그래도 이 볼티모어 팬들이 마지막 가는 길은 그래도 좋은 기억으로 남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크리스 데이비스가 인성이 워낙 좋은 선수잖아요.
그치, 뭐 기부도 많이 하고.
예.
근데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laughs> 받을 건 다 받는다. 예, 정산은 확실히 하죠.
어.
내년 시즌 연봉, 잔여 연봉까지 싹 다 받는다고 합니다.
음. 그래. 근데 이게 좀 약간 계약 그 형태에 있어서 좀 변형이 있긴 하더라고요.
네. 일단 원래 계약 조건 자체가 4,200만 달러를 15년 동안 나눠받는 이 지불 유예가 원래 껴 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매년 그 계약 기간이 끝나고 나서 2023년부터 32년까지 매년 350만 달러씩 받고요.
음.
33년부터 37년까지는 매년 140만 달러씩 받습니다.
야.
연금까지 설정을 해놓은 거야. 이렇게 해서 크리스 데이비스가 만 51세가 될 때까지 볼티모어는 고통을 받아야 된다.
아, 그래. 사실 이 현우 기자의 응원팀에도 이렇게 연금을 받는 선수가 있잖아요.
하지 마요. <laughs> 바비 보니아 선수죠.
<laughs> 바비보니아.
네.
이 선수가 있잖아요. 근데 매년 연금, 연봉을 지불하는 날이 되면 이슈가 되듯이 이 크리스 데이비스 선수도 매년 이렇게 연봉을 받는 날마다 좀 이슈가 되지 않을까?
바비 보니아도 37년까지 받아요.
그러네.
같이 끝나게 되는데요. 역사적으로 네.
<laughs> 그 생각하면 또 매치가 또 얼마나 대단한지도 알 수 있고, 어쨌든 이 볼티모어 입장에서는 지금 이 크리스 데이비스 선수가 은퇴를 하는 것이 또 어쨌든 돈을 줄 건 다 주는데 지금 굳이 은퇴를 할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선택하는 게 좀 의미가 있더라고요.
인연이 있네요. <laughs> 네. 네. 크리스 데이비스가 계속 로스터에 남아있어요. 부상자 명단이긴 하지만. 그래서 자꾸 막 복귀를 하려고 하는데 팬들 갑자기 막 스트레스 맞잖아요. 근데 이 선수가 연봉을 받으니까 또 경기에 내보내야 될 수도 있어.
네. 아, 그치. 로스터 한 자리를 또 내줘야 될 수도 있죠.
그러면 이제 선수단 사기에도 좀 문제가 있고 팬들도 보면은 진짜 답답하거든요.
네.
이거를 눈앞에서 치우려는 계획이 아니었을까.
그치. 그러니까 지금 이 볼티모어가 지금 아직까지 올 시즌 성적은 아메리칸 리그 동부에서 최하위기는 하지만 어쨌든 리빌딩 과정이 굉장히 착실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좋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포수 유망주 애들리 러츠맨도 평가가 상당히 좋아요.
미래를 위한 계획이 착실하게 진행이 중이잖아요.
네.
여기에 이제 이 크리스 데이비스 선수를 조금이라도 좀 로스터에서 빨리 정리를 하고 또 챙겨줄 건 다 챙겨주더라도 미래를 위해서 조금 나아가려는 모습이 이 서로의 니즈와 맞아 떨어지지 않은 것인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먹튀 쪽으로 봤을 때 크리스 데이비스는 어쨌든 전설을 썼습니다.
아, 그렇죠.
일단 계약 기간 내내 WAR 합계가 마이너스인 거, 이 푸홀스도 수립하지 못한 대기록이거든요.
그쵸.
그 다음에는 단순히 그냥 연봉만 받고 퉁치는 계약이 아니라 이 defer까지 해놔가지고 연금처럼 51세까지 받는 것까지 완성을 했죠. 한마디로 말해서 먹튀계 알버트 푸홀스 플러스 바비 보니아가 아닌가.
아,
이제는 거성이 졌다. 예, 말씀드릴 수 있겠죠.
메이저리그의 큰 별이 섰다 <laughs> 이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 볼티모어 팬분들이 혹시라도 이게 보신다면 좀 그동안에 날려버린 이 연봉이라면 혹은 이제 payroll이라면 좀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지금 이제 팀이 잘 나가려고 하는 그 과정에 있어서 어쨌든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 선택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긴 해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이 김성모 화백이 말했잖아요. 내가 지금 안 주저앉은 것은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다.
뭘 또. 추진력?
예. 이 크리스 데이비스와의 계약을 추진력으로, 예, 강하게 뻗어나가서 볼티모어도 이제 칼립켄 주니어 시대 이후에 월드시리즈 우승 없었잖아요.
그쵸.
향후 10년 내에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크리스 데이비스 선수도 어쨌든 이 연봉 나눠서 받는다고는 하지만 이걸 또 자기가 또 다 그걸 100% 다 꿀꺽 하겠어요? 이 지역 사회에 또 환원도 하고 앞으로 아동병원에도 계속 후원을 한다고 하니까
네. 그럼요. 볼티모어가 사실상 메릴랜드의 이 아동 케어를 책임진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laughs> 그러네.
크리스 데이비스의 돈이 어디서 나왔을까 생각을 해보면, 네, 거기서 이 볼티모어 팬분들이 자부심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치. 맞습니다. 그래요. 메이저리그 중계예고 또 해주세요.
네, 메이저리그 중계 예고하겠습니다. 내일 스포티비 나우에서는 총 5경기를 중계할 예정이고요. 중간에 이제 스포티비에서 새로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메이저리그 전경기 하이라이트를 김민준 캐스터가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크리스 데이비스 선수에 대한 얘기까지 저희 한번 다뤄봤습니다. 저희는 또 내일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아니네. 소식 있을 때 주말에 우리 류현진 선수 등판하잖아요.
네. 일요일 날 돌아오겠네요.
네, 류현진 선수 등판하는 날에 저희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